네, 반갑습니다. 사마사마입니다. 아, 오늘로써 이제 십칠 일차 됐고요. 네. <laughs> 네, 이제 갈수록 연차가 쌓이네요. 네. 어, 어제 같은 게임은 좀 너무 무기력하게 졌어요. 물론 이제 저도 초보고 저희 편 그 센터분도 초보라고 하셔가지고 좀 그런 것도 있지만, 아, 좀 무기력하게 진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오늘은 좀 더 그래도 어제보다는, 어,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땅한 방을 한번 찾아볼 텐데요. 음, 어디 보자. 아, 들어갈 만한 방이, 어, 마땅히 보이지가 않네요. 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점수는 이 점 차, 상대편은 삼 점. 라인 밖에 서 있고 난 그 녀석의 눈앞. 방심하는 순간 열려버린 공간 빈틈을 노리고 three point shot.
아,
Oh, snap. 공은 위만으로 관중들의 환호는 모두 아직 포기하긴 일러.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시 신발끈을 묶어봐. We can do it again. 진짜
좋아, 잘했어.
혹시 초보인데 가능할까요?
간단해. Just go with my fam.
아,
뭐야 진짜.
<laughs> 말씀이 없으셨는데 그냥 레디 한번 받아 해보겠습니다. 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아, 긴장됩니다. <laughs> 아, 어제보다는 좀 나은 모습 보여드려야 될 텐데, 음, 과연 어떻게 될지. 음. 아, 제가 많이 서툴어가지고요. 네. 음, 그래도 오늘은 제가 평소보다는 일찍 들어왔습니다. 네. 평소에는 항상 그, 뭐야, 새벽 한 시 뭐, 음, 후반쯤이나 아니면은 두 시 넘어서 들어왔는데, 오늘은 지금 현재 시간이 한 시 사 분이에요. 네. 아이고, 상대편은 휴가네요. 이런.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어, 어웨이? 이런, 나 어웨이 모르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이거 큰일인데.
경기
어, 나이스.
점샷.
나패요.
재능이 없으면 노력이라도 해라.
음, 아, 출발이 좋습니다.
경기 너무 우쭐대지 마라.
아, 까비요.
어, 다리 풀린 거 아니야? 어?
휴!
이게 바로 발끝의 힘.
잡혀요. 어, 큰일인데. 나 어웨이 못 막는데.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너무 우쭐대지 마라.
까비.
그래, 잘했다.
아, 이런. 안 들어갔다, 이거. Nice.
잘했다.
Nice shot. 어, 다행이다. 아, 아직 현돌이, 제가 현돌 원을 끼거든요. 현돌이 아직 익숙지가 않아요.
그래, 바로 이거야.
현돌 투를 사용하다가 지금 현돌 원으로 바꿨거든요.
그것도 너의 실력이다.
그래서 아직은 익숙지가 않습니다. 멍슛 한번, 멍슛, 앞에요.
재능이 없으면 노력이라도 해라.
아, 아, 저는 어웨이를 막을 줄을 몰라요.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일이 어렵지는 <laughs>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가?
까비요. 그래도 자신감 있게.
그래, 잘했다.
아하.
그래, 잘했다.
앞에요. 아, 하필 이런 초보한테 어웨이가 걸릴지. 오, 나이스.
한심하네.
아, 이게 뭐야. 휴, 다행이다. 내가 주웠다. 아우, 다행이다. 아, 아, 까비.
그래, 잘했다. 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이게
앞에요.
그것도 너의 실력이다.
아, 어웨이를 제가 지금 상대해보는 거는 처음이라서 어떻게 할 줄을 모릅니다.
석점 슛.
아, 까비.
그래, 잘했다.
아, 포가님이 블럭 써줬으면은 됐을 텐데.
너무 우쭐대지 마라.
오,
앞에요. 으, 무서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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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휴, 어휴, 무서워.
나쁘지 않아.
까비요.
어, 절로 가네.
슛!
앞에요. 휴, 다행이다. 어이구, 무서워. <laughs> 안 돼!
나쁘지 않군.
는 너야.
이런. 아, 스크린에 걸려가지고.
너무 우쭐대지 마라.
부드럽게.
휴.
여우들이 더 도움되겠다.
무릎 꺾였죠? 골 봤죠?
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
<laughs> 응? 아, 이 점, 그래, 다행이다. 아유, 이 점 없어.
알겠어, 알겠다.
그렇죠? 이거죠? 이거죠?
잘했어.
골 봤죠? <laughs> 응? 아이고, 까비.
잘했다.
아깝다. 아, 안 돼. 아이고, 이런.
그것도 너의 실력이다.
아, 이런, 이런. 아, 이런, 미치겠다.
너무 우쭐대지 마라.
이번 엠브이피는 너야.
환장하겠다. <laughs> 이거 상대편 약 올리다가 제가 당했습니다.
그래, 잘했다. 너무 우쭐대지 마라.
앞에요. 후. 아, 아직 드리블이, 요 현도론이 익숙지가 않아요. 제가 연습을 좀 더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어, 그냥 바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laughs> 현돌 투였으면은 조금 그나마 좀 나았는데, 앞에요.
알겠어, 알겠다. 잘했어. 그래, 잘했다. 여우들이 더 도움되겠다.
야, 진짜 초보 상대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어웨이.
알겠어, 알겠다고. 잘했어. 그것도 너의 실력이다.
앞에요. 완전 쉽니? 음. 실패할 줄 알았지? 안 들어가라. 나이스. 나이스.
오, 알겠어, 알겠다고. 잘했어.
어, 다리 풀린 거 아니야? 어? 슛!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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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우쭐대지 마라.
와, 이게 안 들어가?
부드럽게.
아, 까비요.
이야, 감탄이 나오는군.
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
점프샷!
너무 우쭐대지 마라.
나이스 리. 휴, 다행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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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올라! 간다. 자자자
나쁘지 않군.
휴, 더 큰 성공. 아, 약해요.
알겠어, 알겠다고. 잘했어.
아, 삼 점만 막자. 아, 무서워. 아, 까비, 까비.
너무 우쭐대지 마라.
우리 팀 답구만.
나쁘지 않군.
더클, 휴, 다행. 이 점만 막으면 돼.
너무나 당연한 줄 알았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 나이스.
재능이 없으면 모략이라도 배워라.
와, 이겼다. 와, <laughs> 와, 이겼습니다. 와, 어웨이 처음 상대해보는데, 와, <laughs> 와, 힘들다. 와, 우리 포가님, 와, 엠브이피. 아, 와, 포가님 너무 잘해주셨다. 우리 파포님도. 와, 감사합니다. 와, 너무 잘해주셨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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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웨이 처음으로 상대해갖고, 와. <laughs> 아, 오늘 녹음 잘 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